자, 이 시간에는 삼 점 일 점 삼 원의 매개변수방정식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원이 어, 중심이 C, C의 좌표가 엑스 영, 와이 영이고 이제 반지름의 길이가 알 영인 원. 그럼 이 원이면 중심이 C가 있으면 좌표가 엑스 영, 와이 영이고 이제 반지름이 알 영이니까 이 길이가 알 영인 이 원이 있을 겁니다. 자, 이 원은 이제 이 곡선이기 때문에 일 차원 대상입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이 기준을 만약에 이 중심에서 이 양의 엑스축과 이 평행한 이 반직선을 기준으로 삼으면, 그러면 원에 놓여 있는 임의의 점, 이 X 점, 이 좌표를 엑스와이로 놓으면, 자, 이걸 기준으로 해서 중심이 C인 것이면 여기서 C를 중심으로 해서 이 세타가 주어지면, 그러면 우리가 이 원, 원에 놓여 있는 이 점을 찾아갈 수가 있죠. 이 세타가 주어지면 이 원에 놓여 있는 이 점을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점이 주어지면 뭐 세타를 찾을 수가 있죠. 물론 세타가 이때는 뭐 여러 개의 세타가 나올 수가 있는데, 세타가 뭐 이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가 좀 그렇게 다른 여러 개의 세타가 나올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아무튼 어, 중심이 주어지고 반지름이 주어지면 그러면 이 세타로서, 세타로서 원에 놓여 있는 그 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찾냐면, 이거는 이 길이가 어, 알 영이고 그 다음에 이, 이 엑스와이 좌표하고 엑스 영, 와이 영 좌표의 차이가, 어, 차이가 어, 이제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를 넣어보면은 우리가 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x 이렇게 놓여 있으면 이 x는 엑스 영에서 더하기 알 영 코사인 세타가 되고, 이제 y는 와이 영 더하기 알 영 곱하기 사인 세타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이게 바로 우리가, 어, 지금 중심이 C, 엑스 영, 와이 영 이게 주어져 있죠. 엑스 영, 와이 영이 상수입니다. 이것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알 영. 그래서 알 영도 상수가 되죠. 엑스 영, 와이 영이 상수고 알 영이 상수입니다. 세타만 변하죠. 이것인 어, 매개변수 방정식. 매개변수, 매개변수 여기서는 세타가 매개변수죠. 매개변수 방정식입니다. 그래서 이 매개변수 세타를 이용해서 이렇게 원의 방정식을 나타낼 수가 있죠. 예제, 어, 원의 방정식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빼기 이 엑스 더하기 사 와이 더하기 일은 영. 이것을 매개변수 세타를 이용하여, 이용한 매개변수 방정식으로 나타내라. 자, 이거를 하려면은 우선 어, 그림과 같은 원의 정보가 필요하니까 이 방정식을 표준 방정식 형태로 바꿔야겠죠. 우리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빼기 이 엑스 더하기 사 와이 더하기 일은 영. 이거는 자, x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이의 제곱, 그리고 이제 상수항만 맞추면 되죠. x의 제곱에서 이게 일이 더해졌고 y의 제곱에서 이의 제곱 사가 더해졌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이를 어쩌로 오른쪽으로 옮기면 마이너스 일이 되죠. 즉 이거는 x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이의 제곱, 이거는 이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이제 중심 좌표가 일, 마이너스 이죠. 이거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원의 방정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중심이 주어지고 반지름의 길이가 주어졌으면 고로 x는 일 더하기 반지름이 이니까 이 곱하기 코사인 세타, y는 중심이 마이너스 이 좌표고 반지름이 이 곱하기 사인 세타. 이것이 구하는 매개변수 방정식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네, 수고.